통영 한 시골 초등학교 강당이 종합병원으로 변했습니다. 이곳을 찾은 이들은 평소 건강에 관심이 있어도 바쁜 농사일과 집안일로 몸을 돌보지 못한 어르신들이 대부분입니다. 정성스런 의료상담에서부터 약 처방까지 어르신들은 종합검진을 받을 때처럼 건강 상태를 꼼꼼히 체크해 봅니다. 시간과 병원비가 부족한 농촌 어르신들에게 내과와 외과, 치과 등 한 곳에서 무료 진료를 받기는 정말 드문 일입니다. 통영 지역 한 병원 의료봉사단과 산양희망포럼 민간봉사단체가 의료 환경이 열악한 농촌 어르신들을 위해 휴일을 반납하고 봉사에 나선 겁니다. 계속된 진료에 힘도 들지만 어르신들의 고맙다는 인사말 한마디에 봉사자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핍니다. 이렇게 의료봉사를 한 지도 벌써 사 년째에 접어들다 보니 어르신들이 먼저 인사를 건네기도 합니다.
의료봉사 나와서 고맙습니다. 우리를 이래 해줘서 참 촌에서 이래 있는데 다문 참 병원이라도 한번 가려고 뭐 어렵는데 이래 나와서 해준 게.
해마다 어, 와서 농촌 지역을 위해서 무료 봉사 어, 의료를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지역민들의 많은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.
그 우리 산양읍 어르신들에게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산양읍에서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 계속해서 의료봉사활동을 계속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어, 봉사는 나눔을 통하여 기쁨을 함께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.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분도 중요하지만 어, 접근성이 떨어져 진료를 받지 못하는 분도 많습니다. 그런 소외된 계층을 찾아서 봉사를 함으로 해서 지금과 함께 어, 기쁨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농촌 지역까지 찾아와 아픈 곳을 하나하나 정성스러운 손길로 진료해주는 봉사자들이 어르신들은 그저 고마울 따름입니다. 이처럼 매년 펼치는 의료봉사활동이 지역 주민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하나뉴스 최재헌입니다.